광주광역시에 위치한 한 병원을 찾았습니다. 제보자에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아, 이러다 뭐 죽겠구나. 뭐 부모님도 계시고 제가 아직 지금 혼자인데 아직 결혼도 못했는데
제보자를 10년 감수하게 만들었다는 그날의 사고 영상입니다. 제보자가 교차로에 들어서는데요. 그 순간 상대 차량이 인도까지 밀려 올라가 버렸습니다.
주행 중에 있는데 갑자기 그 상대 반대편 차선에서 좌회전 차량이 들어오는 바람에 시야를 미처 못 보고 그 들어오는 차를 받아버렸거든요.
인도에 사람이라도 있었다면 크게 다칠 뻔했던 상황인데요.
3차선에 다니는 그 차도 같이 이제 충돌하면서 인도 쪽으로 차가 이렇게 다 들어가 버렸거든요.
어휴, 저런.
신호등까지 이제 받으면서 그 피해가 상당히 컸었죠.
사고 현장을 살펴봤는데요. 망가진 신호등은 교체됐고 또 목격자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천둥 소리가 막 콩콩콩 소리 나던데.
안에 저희 이제 근무하는 곳까지 이렇게 꽝 하고 소리가 났으니까 이제 무슨 일인가 하고 이제 나와봤더니 이제.
이들의 눈앞에 펼쳐진 모습은 그야말로 아수라장이었습니다. 아무 문제 없이 잘 달리던 차량 석 대가 한순간의 사고로 모두 폐차되고 운전자들 또한 병원 치료를 받아야 하는 상황이었는데요. 자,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제보자는 분명 녹색 신호를 보고 진입을 했습니다. 이때 차량 한 대가 신호를 무시하고 좌회전을 하면서 원인을 제공한 건데요. 신호 위반은 모든 대형 사고의 불씨가 될 수 있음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경상북도 구미입니다. 제보자는 가족과 함께 마트에 가는 길인데요. 그런데 그 순간 갑자기 나타난 차량을 피할 겨를도 없이 부딪히고 말았습니다.
갑자기 왼쪽 편에서 SUV 차량이 천천히 한 20km 정도 그렇게 나오는 상황이었는데 저는 그거를 이제 운전석이 아닌 조수석 측면을 그렇게 충돌하는 사고였습니다. 10개월 된 딸 아이를 모유 수유 중이었거든요.
아유, 저런.
그때 정말 위험했던 순간이었습니다.
네, 아이는 태어난 지 불과 10개월 만에 교통사고를 경험한 건데요. 어른들의 잘못된 판단으로 겪지 않아도 될 일을 겪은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사고의 원인은 무엇이었을까요? 제보자가 직진을 하는데 상대 차량도 교차로에 진입을 합니다. 과연 누구의 신호였을지 확인을 해볼까요? 제보자의 신호였네요. 신호 위반 사고가 이렇게나 빈번합니다. 제 신호라도 한 번 더 확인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울산광역시입니다. 인적이 드문 한적한 도로인데요. 자, 그런데 이때
정면 충돌을 했는데요.
네, 상대 차량이 중앙선을 넘어오면서 정면 충돌했습니다.
아, 깜짝 놀랐네요.
코너길이라서 안 보였어요. 아, 차가 오는구나 하고 보니까 사고가 벌써 이미 나 있었어요.
순식간인데요.
바로 앰뷸런스를 타고 갔고요. 기억은 잘 안 나네요.
충돌 직후 제보자는 의식을 잃었다고 하는데요. 차량 손상 정도만 봐도 사고의 충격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아니, 왜 중앙선을 넘어온 건가요?
술이 좀 취하신 것 같았어요.
아이고 저런.
자세히는 모르겠네요. 0.2 이상인 걸로 알고 있어요.
아하.
소주로 치면은 한 3병 정도라고.
아유, 네, 음주운전은 생명을 위협하는 범죄 행위입니다. 내가 마신 술 한 잔이 소중한 목숨을 앗아갈 수도 있다는 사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대구광역시입니다. 주변에는 푸른 나무와 풀이 가득한데요. 그런데 이때 갑자기 상대 차량이 그대로 밖으로 밀려나 버렸습니다.
어이쿠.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육안으로 보면 길이 오른쪽 길이 없는데 그 순간에 보니까 길 옆에 보이더라고요.
네.
살짝. 그 차가 갑자기 우회전을 하니까 이쪽에 그 조수석 쪽에 이렇게 부딪히면서 과수원 쪽으로 또 떨어졌습니다.
아하. 갑자기 틀었어요.
아하, 수풀에 가려진 길을 보지 못한 제보자는 상대 운전자가 방향 지시등을 잘못 넣었을 거라고 짐작한 건데요. 도로 상황을 미처 파악하지 못한 상황에서 두 운전자 모두 놀란 가슴을 진정시켜야 했습니다. 방심하기 쉬운 시골길에서는 예상치 못한 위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서로 다른 이들이 함께 이용하는 도로인 만큼 더욱 세심하고 차분한 운전 부탁드립니다. 제보자는 가족과 함께 나들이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때 갓길로 가고 있는 자전거가 보이는데요. 자, 그런데 아이고, 아이고, 정말 아슬아슬하게 자전거의 충돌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아이고! 큰일 날 뻔했어요.
뭐였죠?
순간적으로 이렇게 옆으로 딱 넘어지시더라고요. 남편의 순발력도 좋았지만 아마 운도 따랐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넘어지면은 못 보고 지나쳤으면 이렇게 박을 상황이었거든요.
아하.
자전거 타셨던 분이 횡설수설 횡설수설 약간 뭐 술 취하신 분 같이.
최근 자전거 사고가 늘고 있습니다. 사고 예방을 위해 항상 전방 주시하시고 또 자전거도 안전운전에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큰일 날 뻔했네요.
비가 부슬부슬 내리던 날입니다. 제보자 옆으로 오토바이가 지나가는데요.
아이고. 큰일 날 뻔했다, 우리. 어? 어머, 저 차 그냥 간다.
오토바이가 차량과의 충돌을 피하려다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안 부딪혔는데, 아우, 그래도 어떡해. 어머, 어머.
어떻게 된 일일까요?
제 앞으로 이제 양쪽에서 이제 오토바이가 끼고 차가 끼면서 같이 동시에 끼면서 오토바이가 피하면서 빗길에 미끄러져 가지고 이제 넘어져 버렸죠.
도로에서 이런 사고가 정말 많이 일어나는데요. 오토바이 운전자 상태는 어떻게 괜찮던가요?
둘 다 같이 낀 거야.
뭐 많이 다치지는 않으셨던 것 같고요. 그 아저씨도 일어나서 바로 뭐 차를 보면서 손가락질을 하신 것 같았는데 그 차는 가버렸고 근데 그 아저씨는 화가 나니까 어떻게 할 줄을 모르고 오토바이는 또 안 일어나고, 제가 봤을 땐 둘 다 과실이거든요. 이 차도 깜빡이 없이 그냥 들어와 버렸고 오토바이는 저를 제껴서 갓길로 해서 들어와 버렸으니까는.
자, 제보자의 말이 맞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앞선 차량은 방향 지시등 없이 차선 변경을 했는데요. 아, 오토바이 역시 뭐 실선이 그려진 도로에서는 차선은 넘나들면 안 되는데 나 하나쯤 괜찮다는 생각이 사고로 이어집니다. 처음 운전면허를 받을 때 그대로 실천한다면 안전운전 문제없습니다.
네.
중부 내륙 고속도로입니다. 제보자 앞에 트럭이 보이는데요. 그런데 어제 좀 위태로워 보이죠?
어.
조금씩 휘청거리기 시작하더니 결국은
아이고. 아하.
아이고! 화물차까지 들이받고 전복돼 버렸습니다.
뒷바퀴가 좀 이제 흔들흔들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상황에서 갑자기 이제 그 좌측에 중앙분리대를 받고 2차로에 오던 그 대형 화물차랑 같이 이제 추돌을 하면서 이제 전복이 된 상태죠. 차 중심이 뒤로 좀 쏠린 상태에서 이제 조향이 잘 안 되다 보니까.
트럭에는 적재물이 실려 있었는데요. 이렇게 뒤쪽에 무게중심이 치우칠 경우 운전자가 자칫 방심하면 순식간에 중심을 잃을 수 있습니다. 결국 자동차가 제어 능력을 상실해 큰 사고로 번지게 되는데요. 과적을 삼가고 서행 운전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여기는 경기도 구리시의 톨게이트입니다. 빨간 원 안에 트럭을 주목해 주십시오. 앞 차량을 따라 톨게이트에 진입을 하는데요. 그런데 그 순간 뭔가 좀 잘못됐죠?
아하.
넘어오는데요?
아하! 트럭이 차로를 벗어나 버렸습니다. 현장에 전산 장비까지 들이받았다고 하는데요.
톨게이트 진입하는 부분에서 약간 미끄러졌는지 아니면 차 간격을 잘못 보셨는지 바퀴가 탁 걸리면서 거기서 이제 와장창 하면서 계속 쭉 진입하면서 충돌이 계속 됐던 상황이었거든요.
사람이 안 다친 게 다행인데요. 사고 영상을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럭은 차로 한쪽으로 치우쳐서 들어왔는데요. 톨게이트 진입 시에는 전방을 주시하고 꼭 시속 30km 이하로 서행해야 한다는 사실 잊지 마십시오.
예, 예.
하루 일을 마치고 제보자는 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도로 한쪽에 방금 뭔가 보였는데요.
뭐가 지나갔죠?
가쪽에서 털뭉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또 치여 죽었구나. 그 생각하고서 이제 지나가는데 뭔가 좀 틀리더라고요. 살아있는 것 같은 살짝 눈이 마주쳤어요.
예.
네, 혹시나 살아있는 생명이라면 차에 치이기 전에 도움이 필요한 상황. 제보자는 가던 길을 멈추고 차를 돌렸습니다. 자, 여전히 도로 한쪽에 있는 게 보이시죠? 저게 뭐였을까요?
고양이 한 마리가 있는데 그래서 맞은편을 보니까 고개를 돌리고 웅크리고 있더라고요.
고양이요.
아,
살아있더라고요.
아, 도로에 살아있는 아기 고양이가 나와 있는 걸 확인한 제보자는 곧바로 차를 돌렸습니다.
고양이였어요.
곁에 차를 조심스럽게 세워둔 후 제보자는 트렁크에 있던 장갑을 꺼내서 끼고 고양이에게 다가갔는데요. 그런데 녀석이 뛰기 시작합니다.
아유, 또 도망을 가네요.
아, 이거 참. 제보자는 결국
아이고, 아이고.
슬라이딩까지 하고 말았는데요.
슬금슬금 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갖고 가는데 점점 빨라지는 거예요. 그래갖고 도저히 안 되겠어갖고 잡고서 넘어졌어요.
아이고.
처음에는 다가가니까 경계를 하더라고요.
슬라이딩 캐치를 하셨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슬금슬금 뛰길래 저도 몸을 날려서 잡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제 살려야겠다는 생각 때문에 어떻게
아유,
아유, 참
보면 무모한
예,
고맙네요.
짓인 것 같기도 한데.
예. 그가 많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네, 고양이를 무사히 품에 안고 제보자는 재빨리 차량으로 돌아오는데요. 영광의 상처도 남았지만 아이고, 고양이가 잘 자라면 더 바랄 게 없다고요. 하지만 주행 중 도로에 차를 세우고 운전자들이 직접 동물을 구하는 행동은 삼가야 합니다. 동물이 위험하다면 사람도 당연히 위험하겠죠. 인근 구청이나 지역기관에 신고해서 안전한 구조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 부탁드립니다.
예, 예.
경기도 수원입니다. 하늘에는 먹구름이 가득한데요. 제보자는 좌회전을 하기 위해 신호 대기 중입니다. 자, 그런데 이때 지금 뭐가 지나갔나요?
어? 예? 이거 오픈카였나요?
한 명은 운전하고 있고 세 명이 그 오픈카에 그 난간에 앉아서 가는데 너무 위험해 보였어요.
빠른 속도인데요.
그날이 비가 되게 많이 오는 날이었어요. 비 오는 날 오픈카 타는 것도 이해가 안 가는데.
아, 줄지어서 있는 차량들 옆을 보란 듯이 지나가는 오픈카 한 대.
그러네. 아이고.
사람들이 차 위에 그대로 노출돼 있는데요. 참, 순간의 즐거움을 즐기기엔 대가가 너무나 큰 행동입니다.
위험한 짓을 하셨네요.
목숨을 잃을 수도 있다는 사실 명심하십시오. 대전의 한 건물 CCTV 영상입니다. 아, 이게 웬일입니까? 차량 한 대가 건물 벽을 들이받았나요? 큰 소리와 함께 흰 연기 휩싸였는데 바퀴는 계속 돌고 있습니다.
어휴.
완전히 막 진짜 성난 무슨 뭐처럼 막 와 하면서 엔진 소리가 엄청 크게 들리더라고요.
급발진인가요?
연기도 막 엄청나게 들리고.
자, 교차로에서 나타난 차량이 아슬아슬하게 충돌을 피하고 어이구, 그대로 가게로 돌진합니다.
와.
가게 내부에는 손님들도 있었는데요. 더 안쪽까지 만약 들이닥쳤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자, 바깥 상황을 보시죠. 잠시 후 운전자가 내립니다.
예.
아, 당황한 기색이 역력한 이 운전자는 86살의 할아버지셨습니다.
아유, 그러세요.
브레이크를 밟는다는 것이 그 엑셀을 밟아서 급가속돼서 그 사고가 난 걸로 그렇게
네.
아, 운전
얘기를 해서 저희
착각하셨군요.
미숙이었군요.
입장에서는 운전 미숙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아, 아무래도 좀 반사신경이 느리죠. 조사 결과 운전자는 이미 두 차례나 접촉사고를 낸 뒤에 건물로 돌진한 거였고요. 이렇게 해마다 고령 운전자의 교통사고율이 점차 증가 추세라고 합니다. 대책 마련이 좀 시급합니다.
다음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제보자는 지난 설 연휴에 큰 사고를 당했다고요. 안녕.
네? 지금 이 자리에도 없었겠죠?
똑 닮았네요.
아빠랑 붕어빵이네요.
그렇게 큰 사고였기 때문에.
사고가 있었어요.
자, 다행히 안전벨트를 해서 크게 다치진 않았지만.
어휴, 크게 났네요, 사고가.
차가 앞에서 비틀비틀 거리면서 설마 저 차가 우리한테 오겠냐 한 생각했는데 그 얘기 끝나자마자 사고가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바로 뻥 한 소리에 사고가 나가지고 정신 없었어요, 그때는.
산지 겨우 3주밖에 안 된 새 차는 폐차됐습니다.
반파가 됐네요.
아이와 아버지는 좀 무사했고요. 사고 원인은 운전 미숙으로 추정되는데요. 후방 카메라에 찍힌 가해 차량을 한번 보시죠. 상대방 상태가 걱정이 됩니다.
사고 나면서 튕겨 나갔대요, 밖으로.
안전벨트도 안 했어요.
배추밭에 떨어져가지고 천만
아이고, 아이고.
상대방 차량은 안전벨트를 안 한 것 같아요.
다행이라고. 그렇게 큰 이상은 없다고 합니다.
무섭네요.
제보자는 이 사고로 안전벨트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실감했다는군요. 전좌석 안전벨트, 이건 필수입니다. 다음 영상입니다. 제보자는 트럭 운전자입니다. 자, 맞은편에서도 트럭이 오고 있는데요. 그런데 어이구.
아이고.
아, 트럭 두 대가 정면 충돌하고 말았네요.
제가 오는 걸 못 봤대요. 글쎄 이해는 안 가는데 <laughs> 못 봤다 그러니 뭐라 그랬어요.
정면 충돌하고만 두 트럭. 이 사고로 제보자 트럭은 폐차를 앞두고 있답니다. 그런데 상대 트럭은 왜 갑자기 중앙선을 넘어온 걸까요? 어휴. 우측엔 병원이 있었는데 상대방은 병원에 들어가기 위해 커브를 틀었다는군요. 전방 주시 태만이 부른 사고였습니다. 한 식당 앞에 지금 왼쪽에서 들어온 차량이 주차 중인데요. 아, 옆을 통과하다가 주차된 차량 옆면을 슬쩍 긁은 것 같죠?
예, 소리가 분명히 났는데요.
큰 사고는 아니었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수리는 필요한 상황입니다.
예.
이후 가해자가 차를 세우고 차에서 내립니다.
예.
잘 보세요. 당연히 뭐 사고를 냈으니 수습을 하셔야죠. 마침 차주가 이 옆에 있었다고요.
그렇죠. 아, 차주가 있었어요.
예, 카메라를 들고 내려서 지금 그 장면을 찍는데요.
제가 그랬어요. 보험 처리를 하겠다고. 보험 처리를 할까요? 아니면 합의를 볼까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냥 합의 쪽으로 하자고.
네.
뭐 그 자리에서 합의 볼 수도 있죠.
붙여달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러면은 문자를 달라고. 그래서 제가 이제 문자 받고 <laughs> 입금을 했죠.
예, 입금을 했어요.
예.
자, 이렇게 원만히 합의를 마친 두 사람. 가해자가 빠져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기까지 하는 걸 보세요. 상황이 좋게 잘 마무리된 것 같죠?
예.
자, 그런데 웃지 못할 일입니다.
예.
사건은 지금부터가 시작이랍니다. 이미 합의가 다 끝났죠, 분명히.
예.
잘 보세요.
이번 사고는 교통사고와 상관없이 사기로 처리가 될 겁니다.
사기.
사기요?
예, 대체 누가 사기를 쳤다는 얘기일까요?
사기인 거죠?
피해자 얘기도 한번 들어볼까요?
차주한테 그 합의금을 송금했다고. 근데 저는 모르는 일이고.
이분이 차주예요. 예, 가해자는 분명 검은 옷을 입은 저 남자한테 합의금을 줬다고 했는데요.
아, 이게 차주가
그런데
그 돈을 요구한 사람이 차주가 아닌 거죠.
아니었어요?
<laughs> 정말 황당한 일이죠.
차주가 아니고 전혀 그 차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제3자가 차주인 척 행세를 해서 돈 20만 원을
예.
황당하네요, 정말.
편취를 한 것이고,
잘 보세요. 사고가 났던 바로 그 순간 식당에서 지금 뭐 식사를 하고 나오는 것 같아요. 이 남자가 곧바로 차에 다가가서 흠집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뻔뻔하게 피해자 행세를 한 뒤 합의금 20만 원을 받아낸 건데요. 그런데 웃지 못할 일입니다. 계좌 추적으로 덜미가 잡히자 곧바로 혐의를 인정했습니다. 참 황당하네요.
가장 좋은 방법은 일단 보험회사에다가 내가 이러이러한 사고를 냈다.
예.
상대방 차량 번호는 이렇게 된다. 그렇게 접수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예.
제보자는 컴컴한 국도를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비까지 추적추적 내리고 있는데요. 갑자기 속도를 늦추는 제보자. 아! 여기 옆에 할머니가 계세요.
사람이 있네요.
인도가 아닌데요?
나이는 한 80이 넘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꾸부정 하시고 그 손에는 무슨 나물 같은 거를 한 보따리를 들고 계셨어요.
위험하죠.
아, 지금 이 주변에는요, 차들이 시속 100km 이상으로 달리고 있었습니다.
제가 차를 세우고 내렸다가는 제가 또 잘못될 수도 있고 더 큰 사고가 날 수도 있겠다 싶어서 그래서 계속 어쩔 수 없이 뒤를 쫓아가면서 그 비상등을 켜고 그리고 손짓을 했죠.
그렇죠, 그렇죠. 아유, 고마워라. 예, 그렇게 얼마를 갔을까요? 예, 할머니를 안전한 곳으로 대피시키려는 찰나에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이 도착했습니다. 네, 할머니는 경찰을 보고 아주 당황한 기색이셨다고요. 자, 할머니 집은요, 할머니가 발견된 38번 국도 정반대 방향 쪽에 있었습니다. 아침 일찍 집을 나선 할머니는 걷고 또 걸으셔서 그 국도까지 총 20km를 걸어오셨습니다.
아이고, 길을 잘못 드셨군요.
할머니는 손에 들린 비닐봉지를 놓지 않으셨다는데 저게 뭐였을까요?
그냥 길 가장자리에서 흔히 날 수 있는 그런 풀, 자풀 같은 거였던 것 같습니다. 자풀. 전혀 먹을 수 없는 건데 그걸 뜯었던 모양 같아요.
아유.
제가 봐도는. 주민등록번호나 생년월일까지는 기억을 못하고 계시더라고요. 이름 정도만 그냥 아는 고 계시더라고요.
네, 아유, 네.
이름 정도.
할머니는 보호자에게 인계돼서 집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운전자들이 빨리 경찰을 신고를 해준 덕분에 사고를 막을 수 있었는데요. 이렇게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안전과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고마운 분이시네요.
제가 전방 주시하면서 가는 길에 뒤에서 끼익 하는 마찰음이 크게 나길래 뒤로 봤는데
뒤를 봤는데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트럭이 지금 비틀비틀 중심을 잃기 시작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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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전복되기 일보 직전인데요.
아, 다행히 다시 일어나 반대편을 향해 돌진합니다.
아이고, 아니, 웬일입니까 이게?
아유,
아, 한 번 중심을 잃으니 더 이상 손쓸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아슬아슬하네요.
가드레일을 들이받고 나서야 겨우 멈춰섰는데요.
도시고가도로다 보니까 밑에 도로가 있었는데 혹시라도 이제 그렇진 않겠지만 떨어지게 되면 큰 사고가 날까 봐 혹시나 싶었죠, 또.
어휴, 큰일이죠. 예, 그런데 이 도로에는 평소에도 사고가 자주 일어난다고 합니다. 사고가 난 구간은 급커브 구간이었습니다. 속도를 줄이지 않고 달려오다가 중심을 잃고 만 건데요.
예.
화물차였기 때문에 더 위험했습니다.
그러네요.
예, 커브 구간은 들어서기 전부터 감속해야겠죠. 잊지 마십시오. 비가 내린 아침입니다. 자, 왼쪽 지하철에서 올라오는 트럭이
어, 어.
아이고, 아이고.
벽을 들이받고 한 바퀴를 돌고 나서야 멈춰섰는데요.
이것도 과속인 것 같은데요.
아, 이 트럭에 실린 짐들이 제보자 쪽으로 날아올 정도로 아주 충격이 컸습니다.
아침부터 이제 비가 많이 와가지고 노면이 많이 젖어 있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아마 오르막길을 이제 치고 올라가야 되는 상황이니까 아마 속도는 좀 있었던 것 같고요. 때문에 이제 미끄러져서 좀 사고가 나지 않았나.
아하, 예, 빗길에는 꼭 감속하셨어야죠.
그렇겠네요.
예. 다음 영상입니다. 제보자 앞에 가는 차량 두 대를 지켜봐 주세요. 나란히 지금 잘 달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런데 동시에 차로를 변경하다가
아이고!
어,
뒤늦게 검색 차량이 핸들을 틀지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휴.
그리고 이어서 흰색 차량까지 중심을 잃고 사고를 내고 맙니다.
아이고.
아,
우선 검은 차량은 분명히 앞에가 들어온 걸 봤을 텐데 안 보고 들어간 건지 아니면 잠깐 처음에
서로 못 봤나요?
저런 경우가 종종 있어요.
보고 나중에 들어갈 때는 안 본 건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좀 이해가 안 가거든요.
흰색 차량이 약간 앞서가고 있는 상황에서 동시에 차로를 변경한 건데 왜 이들은 서로를 못 본 걸까요?
예.
예.
자, 잘 보세요. 이 같은 상황에서 앞차 운전자의 사이드미러에는 뒷차가 전혀 보이질 않습니다.
사각지대군요. 예.
바로 사각지대에 놓인 건데요. 운전자 시각에서 조수석 쪽 사이드미러를 바라보면 아무것도 보이질 않죠?
예.
이때 무심코 차로를 변경했다간 잘 보세요. 자, 저렇게 큰 차량이 있었는데 부딪히게 되겠죠.
이렇게 큰 차도 안 보여요.
고개를 돌려서 사각지대까지 확인을 했다면 사고를 막을 수 있었을 텐데요. 차로 변경 시 시야 확보 꼭 기억하십시오.
예.
아침 출근길입니다. 차들이 좀 밀리는 상황인데요. 제보자 앞 차량이 차로를 변경해 속도를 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얼마 못 가 맨 앞에 가는 두 차량이 가로막히고 말하는데요.
그 도로가 이제 70km 규정 도로인데 이제 그 제일 앞에 두 차들은 한 60km 정도로 주행을 하고 있었던 상황이었죠.
네, 이리저리 추월 기회를 엿보지만 마땅치가 않아요.
두 차들이 계속 안 비켜주는 꼴이 됐으니까 뒤에서 아마 약이 많이 오른 모양이더라고요.
화가 나나요?
그래서
자, 그러다가 두 차량 간격이 벌어진 틈을 타 결국 추월에 성공합니다.
예.
빠른 속도로 달려나가는데 화가 많이 났던 걸까요? 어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
응?
뒷차를 향해 까만 연기를 내뿜고
이제 어린
이건
갑니다.
시절에 오락실에서 이제 오락하던 방구차가 생각나서 웃긴 했는데 혹시나 당황이라도 했다면은 또 어떤 제2의 사고가 나지 않았을까.
뭐예요?
그래서 좀 위험한 행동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지난 1월에 있었던 일입니다. 어이쿠, 맞은편에서 오던 차량과 살짝 부딪혔는데 뭐 그렇게 큰 사고는 아닌 것 같은데요.
아이고. 그냥 가나요?
예, 아니, 아, 저기 서는 것 같죠?
예.
비상등을 켜고 사고 처리를 위해 서로 차를 댔고요.
자, 내렸어요.
상대방 운전자가 내립니다. 이때 제보자도 차에서 내렸는데요.
예.
그런데 어디 갔죠?
네, 당황했죠. 당황해서 이제 경찰에 전화를 하고요. 이게 뭐 피해가 작은 거라서 그냥 뭐 제가 쌍방과실이기 때문에 제가 그냥 말로도 할 수 있는 상황인데
그렇죠. 간단한 접촉사고였기 때문에 제보자는 상대방과 원만하게 합의를 하려고 했다는데요.
예.
그런데 자, 잘 보세요. 상대방 운전자입니다. 생각이 좀 다른 것 같아요. 대화를 하려고 다가가는 순간 황당한 일이 벌어졌다고요.
무슨 일이죠?
운동선수처럼 이제 빨리 뛰어가시더라고요.
허허허.
축구선수, 뭐 기성용.
그냥 가버렸어요.
네.
도망가셨어요.
기성용 선수도 울고 갈 실력인데요. 뭐가 두려워서 저렇게 도망을 간 건지 어이가 없습니다.
뭔가 찔리는 게 있으신가 본데요?
차적 조회를 하니까 대포차였고요. 차주도 도망을 가고 외국인인 것 같기도 하고.
아. 네, 이 상대방 운전자는 경찰 수사망에 올라 있습니다. 붙잡혔다는 소식 하루빨리 전해드릴 수 있길 바랍니다.